운동은 해요?
그쵸. 수용자들이 법령에 1시간 이내에 운동을 해야 한다.
아, 매일매일?
해야 한다라고 나와 있어요.
음,
무조건.
예.
음,
그러니까 운동을 시켜줘야 돼요.
와, 근데 막 진짜 막 살인범들 막 운동하고 희닥거리면 꼴 보기 싫겠다.
어, 어, 맞아.
패주고 싶겠다, 막.
맞아, 맞아.
근데 그런 마음을 가지면 안 되죠. 교도관들은.
음,
걔네들 막 헬스 해갖고 몸 만드는 애들 있겠는데.
있죠.
옛날 신창원 막
아,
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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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이렇게 거기서 막 몸을 만들었다며.
예. 진짜로 얘기 들었는데, 신창원이 운동 시간이 딱 되잖아요.
들어봤어요? 어떻대요? 네.
그러면 1시간 동안 트랙이 있거든요. 운동장은 교도소마다 달라요.
어.
근데 트랙이 있는데 전력 질주를 했대요. 1시간 동안. 진짜로.
아니, 에너자이저네, 그러면.
어? 어.
탈옥했잖아.
맞아. 한 번 탈옥했다가 다시 잡혔죠.
맞아.
아니, 권총 들고 있는 형사 때려 눕히고 갔잖아.
맞아, 맞아.
도망갔잖아.
맞아, 맞아.
얼마나 셌으면 그랬을까?
그죠. 그리고 도망간 거를 아무도 못 잡았다고 했잖아요.
어떻게 잡았는지 알아요? 나 기억하고 있거든?
저도 기억이 안 나네.
내연녀랑 지방의 아파트에 있는데 뭐가 고장났나?
음, 음, 아.
그래서 수리공을 불렀는데 그 수리공이 보고서
어머.